자, 엔진 소음 들어보세요. 소음 많이 줄어버렸죠? 그대로 한번 빼보십시오. 차 너무 이뻐. <laughs> 그러면 스타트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엔진 소리는 원래 이랬나요?
아니요.
더 심했어요? 아니면 더 약했어요?
저 심했죠.
더 심했죠?
네.
예. 발 떼셔야 되고.
어, 네.
발 떼도 계속 밀고 가죠. 예. 또 살짝 밟으면 바로 반응이 옵니다.
네.
SL 반응이 이렇게 바로바로 와줘야 돼요.
네.
근데 지금까지 안 그랬을 겁니다. 계속 직진하시면 되고.
네. <clears throat> 음.
그렇죠. 힘이 신호가 걸리면 바로 떼세요.
네.
근데 대신에
네.
이게 밀어주는 힘이 좋아야 돼.
뒤로 훅 잡아당기는 건 없어졌는데.
그렇죠.
네.
예, 없어졌는데 또 다른 것. <laughs> 마음에 안 드시겠으면 이야기를 하세요.
네.
저희들은 어떻게든 잡아드려요. 바로바로 안에서 제품 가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시면. 나는 캐스퍼는 디젤차로 봐. 왜냐면 너무 소음이 심해. 진동도 심하고.
네.
<laughs> 캐스퍼 타신 분들이 힘없는 건 둘째치고 소음 때문에 가장 스트레스야.
네. 너무 시끄러워요.
예, 예. 저기서 우회전. 언덕길 한번 올라가 보시게.
네네.
에어컨 틀고 언덕길 올라가 보시면 바로 아시니까.
지금 엑셀도 굉장히 좀 적게 밟으시는 것 같은데
네.
그 느낌이 있어요. 엔진 구동이 많이 안 돼.
원래 이 정도만 돼도 꾹 밟아야.
예. 그렇죠.
네.
아, 좌회전 받으세요. 다음 신호에서.
네.
예, 이 신호에서 좌회전 받으시면 돼. 언덕길 한번 가보게. 제가 결제를 후불제를 하는 이유가 마음에 안 드시면 바로 제품 빼가려고 그래요.
네.
예. 마음에 안 드시는데 굳이 결제 필요 없잖아. 그죠?
네네.
예. 그래서 아까 제가 결제를 못하게 한 거예요. 저기 앞에 고가 밑에서 좌회전 하시면서 이제 언덕길, 평상시에 그 언덕길 올라갈 때 사용하신 RPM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엑셀 깊이도 비교해 보시고.
네네.
얼마나 타셨어요 지금? 10만, 만 킬로밖에 안 타셨네?
10,000킬로 탔어요. 네.
별로 안 타셨네?
네.
연비도 많이 안 나오죠, 이 차가.
네.
지금 9.
그러게 막 좋진 않아요.
예, 지금도 9.4면 경차치고는 좋은 건 아니에요.
네. 네.
이 정도 차 되면 한 13km는 타줘야 돼, 시내에서. <laughs> 앞으로 그렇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laughs> 밖에서 듣는 엔진 소음은 엄청 줄어버렸어요.
네. 아까 시동 켤 때 확실히 느껴졌어요.
완전 줄어버렸어. 이 에어컨 틀고 언덕길 올라갈 때 사람 다 태우고 좀 힘들죠?
네. 저 혼자 차도 힘들어요.
아, 혼자 타도 힘들어요?
네, 혼자 타도 힘들어요.
<laughs> 오늘 한번 여기 올라가 보시면 성인 2명 태우고 제가 88km 나갑니다. <laughs> 저보다 더 나가죠?
네.
<laughs> 네, 올라가 보십시오. RPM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이 차는 3000 넘게 세야 될걸요.
아, 근데 확실히 부드럽네.
그죠?
네.
부드러운데 힘은 그대로 받는 거잖아요.
네.
그죠?
좀만 밟아도.
예. 왼쪽으로 전원도로 한번 타보십시오.
100까지 가기에 힘들다고 그러던데.
저 RPM 많이 써야죠. 네.
그러니까 RPM 그만큼 써야 되니까. 지금 90에 2000. 대충 100km 정도 운행하면 RPM 얼마나 써요?
아, 2200, 2300?
2200, 2300. 지금 여기는 오르막이라 약간 더 RPM 더 사용하긴 해요.
네.
오른쪽으로 차선 타십시오. 예.
아, 근데 확실히 부드럽긴 해요.
그죠? 차 많이 부드러워져 버려요.
예, 예. RPM이 확 안 치니까는.
예. 춤을 안 추잖아, RPM.
예.
그죠? 예. 여기서 발 떼버리십시오. 살짝 오르막에다가 이제 내리막이 시작되면서 또 오른쪽으로 빠지시고, 예, 오른쪽으로 빠지세요. 그래서 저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SL 떼시고, 예, SL 떼시고 한번 이 오르막을 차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밀어주는 힘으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네.
안 멈추고 올라갈 겁니다. 절대 안 멈춰요. 그죠?
네.
쭉 차고 가죠. 예, 바로 이 힘입니다. 힘. 이게 힘. 예, 좌회전 하시고.
올라가, 예전 같으면.
예, 그렇죠. <laughs> 바로바로 속도 다 떨어져 버렸어요, 이미.
예, 예.
<laughs> 또 <laughs> 좌회전.
진짜.
어때? 힘이 아반떼급만큼 나오세요?
더 좋은 것 같은데.
<laughs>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사실 이제 극가속도 중요하거든요. 추월할 때나 막 이럴 때 힘쓸 때. 가시다가 오른쪽으로 빠지십시오.
이 방이요?
네, 여기서 빠져. 아, 저기 공사하고 있더라고. 복잡하니까 여기서 빠져오셔. 이렇게.
이런 데서 계속 발 떼고 다니셔야 돼요. 아, 연비 많이 올라가 버리네.
네.
11.7까지 우회전 하시고 가운데 차선 타고 가시면 됩니다. 신호 걸리면 항상 떼셔야 돼. 그래, 맞아요. 방금 같이 그래 떼셔야 돼. <laughs> 잘 캐치하셨습니다. 그래도 계속 밀고 오잖아.
네. 아, 예전에 속도 확확 줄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예.
네.
저기 지하도 건너서 좌회전 하시면 되거든요.
네네.
예. 그래도 우선은 이렇게 장착을 했더라도 고장 날 일이 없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절대 고장이 없습니다.
살짝 내리막이어서 원래 <laughs> 속도 막 줄랑말랑 줄랑말랑 그랬어.
그죠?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도 엑셀 떼셔야 돼요. 오르막이지만 신호가 앞에 있거든요.
네네.
예, 없으면 엑셀 떼셔도 충분할 겁니다. 계속 오르막인데도, 예.
아, 네.
그죠? 계속 밀어주잖아요. 예. 예, 좌회전 하시면 되고. 예. 괜찮죠?
네.
<laughs> 인위적으로 대답한 거 아니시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연비는 12점까지 올라왔네. 차들이 힘이 없으니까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잖아요.
네.
힘쓸 때.
네네.
그러니까 연비가 막 떨어지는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경차가 굉장히 연비가 좋다고 생각하거든.
네네.
근데 그렇지 않거든, 사실상. 고속도로에서 얼마나 나오던가요?
16?
16, 16도 잘 나오네.
네.
우리 뭐 21 넘게 찍으신 분들 계세요. 예, 장착하시고, 예, 장착하시고, 물론 정색주행을 했을 때 100에서 110을 달렸을 때.
아, 이거 달고요? 네네.
옛날에 현대 정비사 직원이 캐스퍼 장착 전후를 한번 타보고 놀라신 분이 계세요.
네네.
근데 자기는 현대 직원이라 말을 못해.
아,
<laughs> 본인이 못 믿어가지고 직접 와서 테스트를 했어요.
아,
못 믿어가지고. 근데 더 이상 말을 못해. <laughs> 직원이라.
처음에 꾹 밟아도 RPM 그리 많이 안 올라간다, 진짜.
그러니까요. RPM 안 올라가는 힘은 그만큼 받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연비가 세이브가 많이 되는 거죠.